가족이 내 곁을 떠날 수도 있고 이제 정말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분들이죠. 나 아닌 가족만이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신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특히 정말 계묘년에 이분들은 이 건강과 목숨이 위태롭고 위험할 수 있는 분들을 제가 몇 분을 간추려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무신당입니다.
2023년 새해가 밝은 지 얼마 되지 않는데요.
네.
아무래도 새해가 시작하다 보면은 좀 슬프거나 힘든 일은 좀 피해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슬픔 중에서 가장 큰 슬픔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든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나를 떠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음, 음,
특히 계묘년에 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낼 수도 있는, 상복을 입을 수도 있는 띠와 나이가 있을까요?
음. 있어요. 가족이 내 곁을 떠날 수도 있고 이제 정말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분들이죠. 가족만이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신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특히 정말 계묘년에 이분들은 이 건강과 목숨이 위태롭고 위험할 수 있는 분들을 제가 몇 분을 간추려 봤는데요. 이제 제가 나이하고 띠를 얘기하기 전에 이분들은 올해 차도 조심하셔야 되고 좀 먼 길 해외로 나가신다든가 이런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매사 조금 두들기고 가셔야 되고 건강도 잘 챙기셔야 되고, 그러니까 내 자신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를 다 조심할 수는 없잖아요. 내 마음과 같이. 하지만 몇 분 이제 제가 말씀드릴게요. 24살 경진생 용띠고요. 33살 신미생 양띠고요. 또 42살 임술생 개띠, 46살 무오생 말띠입니다. 그리고 51 계축생 소띠고요. 55 기유생 닭띠입니다. 그리고 60살 갑진생 용띠, 64살 경자생 쥐띠고요. 73 신묘생 토끼띠입니다. 이분들은 올해 사고수가 많이 따라요. 항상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이분들이 죽을 수도 있고 또 거기에 내가 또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나이대가 되시는 분들은 무모한 도전은 절대로 금하시고요. 높은 산에 절대로 가지 마세요. 물가도 되도록이면 가지 마시고 생일밥을 나는 잡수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항상 차 조심하시고, 옛날에는 호환만마라고 해서 호랑이가 무서웠지만 지금은 가장 무서운 게 차예요. 매사 어디 다니셔도 사물을 관찰을 잘 하시고 건강 잘 챙기셔야 됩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 과한 운동은 좀 삼가해 주시고요. 제가 9분 띠나이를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무신당이 말씀드리고 부탁하는 겁니다. 제발 조심조심 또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서 어떻게 잘못된다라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그렇지만 통틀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분들은 올해 특히 사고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지 마시고 먼 길 떠나지 마시고 생일밥 드시지 마시고요. 되도록이면 잔치 음식은 드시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생일밥을 먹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생일날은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까요?
미리 먹어요.
네.
생일날에 먹지 말고 나 오늘 생일이야, 생일잔치 할 거야 라는 이런 자랑하지 말고 그냥 식구들끼리 그냥 밥 한 끼 먹는다는 의미로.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안 좋은 분들은 굴뚝에 연기도 내지 말아라 그랬어요. 왜냐면 그런 안 좋은 액운이 샘을 부린다고. 그래서 미리 먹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냥 식사하세요. 생일이라고 떠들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나이대 분들은 진짜 올해는 조용조용 좀 조심조심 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럼요. 조심 또 조심. 올해는 그냥 살얼음 판을 걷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말씀 잘 듣고 좀 조심해서 넘어가도록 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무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